안녕하세요. 저는 밀리어네어 부동산의 유은희 브로커입니다. 오늘은 Suwanee에 있는 아름다운 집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집은 방 네 개에 화장실 두 개 반인데요. 굉장히 많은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고 지붕도 역시 새로 교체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 처음에 보이는 곳이 dining room인데요. 보시면 light fixture도 최신 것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living room인데요. 현관문에 들어와서 왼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Living room을 지나면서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을 지나면 서재가 나옵니다. French door로 되어 있는 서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Ceiling fan과 밝은 daylight이 있어서 스터디 하시기에도 좋을 겁니다. 서재에서 나오면 family room이 크게 있는데요. 이 층까지 뻥 뚫려 있어서 아주 시원하고 밝습니다. 보시면 fireplace도 있고요. 창문이 여섯 개나 있어서 굉장히 밝습니다. 자, 이번에는 넓은 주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Y 캐비넷으로 되어 있고요. Black granite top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backsplash는 또 세련되게 물결 무늬가 있는 white tile로 되어 있습니다. 그 옆에는 냉장고 준비되어 있고요. 이 문은 팬트리입니다. 굉장히 넓은 공간이 있죠? 그다음에 맞은편에는 싱크가 있으면서 큰 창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뒷문으로 나가실 수 있는 문이 있고요. 자, 이번에는 이 층으로 올라가 보시겠습니다.
이 층에 올라오시면 왼쪽 첫 번째가 안방입니다. 안방을 비롯한 이 층 전체가 마루로 깔려 있고요. Tray ceiling과 팬이 달려있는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집의 가장 포인트인 안방 화장실입니다. 보시다시피 전체가 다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어요. 샤워장, 바닥, 그리고 캐비넷에 granite top, light fixture까지 전체가 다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을 지나서 세탁실이 있습니다. 세탁기, 드라이기가 다 준비되어 있고 shelf가 있습니다. 세탁실을 지나면서 두 번째 방이 나옵니다. 아, 여기도 역시 마루가 깔려 있고요. Ceiling fan을 리모컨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복도를 지나 오시면 세 번째 방이 있습니다. 여기는 두 번째 화장실입니다. 보시면 여기도 캐비네트와 top 그리고 light fixture를 전부 교체했습니다. 이번에는 마지막 네 번째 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방은 아주 귀여운 light fixture가 달려 있고요. 창문이 하나 있습니다. 자, 여기는 뒷마당입니다. 보시면 전부 green이어서 private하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저 유은희 공인중개사를 찾아주세요. 고맙습니다.